오호, 난 원숭이. 음, 난 오늘 죽을 거야. 어떻게 죽을 거냐면 많이 잘 죽을 거란다. 난 많이 죽을 거야. 지금부터 시작할게. 멍뚱이. 어떻게 죽을 거냐면, 응, 일단 어, 어디 가자. 아, 잠깐 멈출게. 여긴 지금 아파트야. 내가 떨어지는 모습을 잘 봐. 알겠지? 빨리 시작할게. 떨어지는 모습 봤나? 아, 다시 할게. 아우, 너무 아파 죽겠네. 다시. 다시. 죽었네? 아, 너무 아파. 아, 다시 저는 내려갈게. 강아지한테 먹혀서 죽기. 이건 아동용이 아닙니다. 어이, 좀비자. 넌 까면서 죽을 거야. 바로 뭐에게? 바로 이거야. 어. 까면서 원숭이를 죽여줘요. 어디는 가자. 제 아까 하다 말아서 실수로 갔는데 아우 너무 아프네요. 아, 아 너무 아파요. 밥 좀 먹고 이따가 할까요? 아, 너무 아파요. 아, 너무 아프네. 팬더한테 죽을 것 같아요. 옆에 저쪽에 팬더가 있어서 팬더한테 죽을 것 같네요. 네, 지금 망한 것 같아요. 저기요. 주인님, 저 진짜 죽일 거예요? 음, 음. 뭐라고 하는 거요? 아, 뭐라고 하는 거라고요? 오끼끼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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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끼끼끼. 너무 시끄러워. 내 고막이 터졌어. 사망. 오호, 맛있는 고기잖아. 원숭이 고기. 에, 먹어볼까나? 이게 너무 맛집이래요. 맛집, 맛집, 맛집. 너무 맛있어.
원숭이를 죽여줘요. 여보, 맛있어요. 이건 아동용이 아닙니다. 아동용 아닙니다. 처음부터 말하고요. 나이 어린 사람들 보지 마세요. 그러니까 열살 볼, 볼, 볼 수 있게 설정할 거예요. 네, 아동용, 아동이 보면 안 돼요. 네, 알겠어요. 어, 이상한 말이 나오니까 뭐 죽여줘요 같은 거, 먹어줘요 그런 거 나오니까 나이 어린 사람들은 보지 마세요. 와, 그러네. 제 친구 채널에서 빵빵 원숭이라는 음, 제 친구 채널이 있거든요. 그 친구가 욕을 했어요. 동영상에서 어떤 제목의 원숭이를 살려줘요. 이렇게 쓰, 빵빵 원숭이 이렇게 쓰고 띄고 원숭이를 살려줘요 쓰면 네, 욕하는 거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시청자들의 이거 신고 좀 해주세요. 신고 안, 안 하고 싶으면 안 해주고. 심한 욕 나와요. 띠, 띠 나와요. 돕이라는 거 나와요. 돕, 돕. 먼저 도수로 시작하거든요. 신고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알았죠? 저 친구가 보면 어떡하죠? 이거 댓글로 달, 댓글을 달 수 있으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음. 잠자야지. 우. 다음 페이지. 잠깐만요. 아까 갑자기 영상 끝나서 놀랬거든요. 이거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닙니까? 이거 네, 화질이 안 좋네요. 네, 생쥐들한테 잡혀 납치당했습니다. 다볼. 안녕. 안녕. 나랑 친구하자. 음, 맛있다. 원숭이 고기 이거 얼마예요? 백만 원이요. 이런 게 무슨 백만 원이에요. 네, 무슨 이런 게 백만 원이에요. 무슨 이런 게 백만 원이에요. 빠! 백만 원. 이, 이런 게 무슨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이런 게 무슨 백만 원이에요. 맛있긴 한데 너무 가격이 비싸, 비싸잖아요. 네? 너무합니다요. 네?
아쉽긴 한데 좀 이따가 다시 찍을게요. 죄송합니다. 좀 이따가 저 올릴게요. 그 다음에 합쳐서 영상 합쳐서 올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잠시 후 저 밥 먹고 영상 찍을게요. 머이빠. 이제 영상 끝날 때는 머이빠라고 할 거예요. 결국 생기는 사망. 어, 밥 맛이 좀 더. 음. 아, 나는 원숭이 고기 먹고 있었는데 님은 뭐 먹었나요? 뭐 먹었어요? 말하세요. 안 말해도 돼요, 굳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보, 내가 밥을 차리고 있잖아.
아유, 시끄러워.
아, 저쪽 방에.
잠깐만. 잠깐만.
콩을 안 먹어?
잠깐만. 어디 있어, 너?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양배추.
자신 있나? 원숭이. 원숭이 진짜 죽었나? 아, 오늘, 오늘 그냥 컨텐츠만 한다고 했는데.
그건 알배기 배추고 이건 양배추.
야, 진짜 죽었어? 진짜 죽었냐? 진짜 죽었어? 진짜 죽었나봐요, 이만. 음, 여긴 멀치 채널. 주, 이 채널의 주인은 바로 영상을 찍고 있는 사람. 이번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 영상을 많이 많이 올리겠습니다. 인사드린데, 인사드린데, 가야지. 언제쯤 유행? 언제쯤 유행? 오늘쯤 유행? 언제쯤 유행? 저게 이, 아직도 유행이니? 유? 아무 어떤 티비? 응 어떤 티비? 응 저떤 티비? 안 물어봤어.
인사해봐. 너 옷에 뭐, 아, 너, 너, 너 피부에 뭐 묻었다. 진짜? 인사 잘 한자. 인사 잘 한자. 언제쯤 유행? 드디어 우린 밤이 됐어요. 드디어 밤이 됐어요. 갑자기 아침이 됐네요. 아, 갑자기 아침이 됐네요. 밤이 돼. 뭐네. 갑자기 생쥐가 아침이 돼서 도망갔네요. 아이고. 아, 왜 이렇게 아침이 빨리 돼? 저기요. 아이고. 아, 왜 이렇게 아침이 빨리 돼? 아이고. 왜 이러, 왜 이래요? 응, 결국 완성이네. 뜨든! 집에 있는 물건들을 다 가져왔답니다. 침대는 말고요. 한 시간 후.
이것만 이렇게 찍어 먹으면
우, 지금 아침인가? 어, 돈으로 뭐 사 먹어야지. 잠깐만요. 카드. 실제로 있던 일입니다. 어제 친구랑 놀, 놀러 갔거든요. 핸드폰, 아, 핸드폰이 아니라 카드를 챙기고 학교로 가고 그 다음에 편의점을 갔습니다. 어, 쌍쌍바를 사려고 한 개 선택하고 카드를 넣습니다. 무슨 인증받은 카드요. 근데요. 그래서 오늘 다시 확인해봤는데 잘 됐어요. 말이 됩니까? 좀? 말이 안 되죠. 좀. 말이 안 되잖아. 어, 이거 왜 이렇게 커?
아, 내일 쟤네 선생님 오시지 말아가지고. 내가 내일 열두 시 전화도 있거든.
어, 이거 왜 이렇게 커? 드디어 원숭이 두기 컨텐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두기 컨텐츠를 진행하겠습니다. 두기 컨텐츠. 두기 컨텐츠 너무 이게 크네. 역시 있었는데 이것밖에 없어서 동영상은. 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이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저기요, 이건 너무하잖아요. 잠깐만, 왜 나, 나 왜 생긴 목소리랑 약간 비슷했지? 왜 비슷해서? 말했죠? 네, 저기요. 네, 저기요. 저 목소리 아니에요, 이거. 아까, 아까 원숭이 한 목소리, 그, 그런 목소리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원숭이 먹을 뻔. 이러면 영상이 진행이 안 되니까, 이러면 영상이 진행이 안 되니까 순간적으로 원숭이를 먹음 해가지고 난 영상이 많친다면 구독자가 뛰어, 뛰어들어서 난, 난 채널을 접게 되는 인생을 갖게 될 뿐이라고 할 뿐. 하지만 구독자가 내려가면 안, 안 좋고 기분이 안 좋고, 구독자가 사십 명이 되면 너무나 기분이 좋고. 아니, 너 나올 차례 아니잖아. 아니, 뭐 하는 거야. 너 나올 차례도 아닌데 왜 나오고. 아, 진짜 넌 너무해. 후. 아, 구독자가 내려가면 너무, 너무 시크네요. 너무 시크했어요. 원숭이 빵빵 채널에서 욕 엄청 나오는데 저 채널 아닙니다. 참고로 저 채널 아닙니다. 저 친구 채널인데 여기 너무 많이 나, 나 새로 시작하는 욕도 나오고 도, 돕으로 시작하는 욕도 나와요. 네, 이거 아까도 말했어요. 아까도 말했어. 기억하시려나? 아, 그냥 물어봤어요. 될까 말까. 안 될까? 어, 이따가 영상 몰아보게. 이거 이제 영상 끝내고 다시 올릴게요.